성경 공부를 이제 많이들 하고 아니면 목사님 말씀을 듣는 걸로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, 음. 성경을 읽어야 되는 이유는 예수를 몰랐던 사람들이 성경을 읽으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엄청 높아지고, 그래서 구원을 받게 되고 성도가 되었다. 그러고 나면 성도가 된 사람에게는 당연히 성경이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세상에서는 어떤 가정에 태어나면 그 가정의 규범이라는 게 있고 규칙이라는 게 있고 가훈이라는 게 있어요. 그 가정의 문화에 맞춰서 사는 게 있어요. 그게 옳은 거든 틀린 거든 상관없이. 나라도 마찬가지고, 오죽하면 미국은 주마다 법이 틀리잖아요. 기준이 다른 거죠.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서 태어났느냐에 따라서 기준이 달라지는 거예요. 그런데 그렇게 기준이 다르지만 그래도 그 기준에 따라 살게 되는데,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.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 나라의 기준이 또 있는 거예요. 그럼 하나님 나라의 기준이 성경이라고 볼 수 있고, 성경을 모르고서는 신앙생활을 잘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성경을 읽어야 되죠. 그런데 그 성경을 읽어도 잘 모르기 때문에 설교를 통해서 도움을 받기도 하고 또 성경 공부를 통해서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. 그런데 그 텍스트 전체가 성경이라는 거죠. 성경을 많이 읽을수록 성경 공부가 쉬워지고 설교가 쉽게 들리기 때문에 성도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거는 성경 공부와 설교보다 성경 읽기가 가장 유리한 고지와 같은 거예요. 가장 좋은 것이죠. 그래서 읽는 것이 굉장히 유익한 건데, 그 읽어야 되는 이유를 잘 놓치거나 모르는 경우에 따라서, 그런 사람에 따라서 잘 못 읽게 되는 거죠. 다시 말하면 그 읽어야 될 이유를 분명히 알게 될수록 읽기가 점점 수월해지는 것이죠.